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영어강사 사이먼입니다. 오늘은 최상급에 대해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지금까지 비교급에 대해서 7가지 영상을 보여드렸죠. 근데 오늘은 마지막 영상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설명한 비교급은 비교하고자 하는 A, B 두 가지가 있을 때 이 두 가지를 비교하는 것이었죠. 예를 들어서 만약에 A와 B 동작이 서로 같거나 비슷하면은 He is as fast as I am. 이와 같이 그는 나만큼 빨라. 이것은 그와 내가 똑같이 빠르다는 것을 표현했죠. 그런데 A와 B의 동작이 서로 다르다면은 He is faster than I am. 이와 같이 그는 나보다 빨라. 이런 뜻으로 그와 내가 동작이 서로 다르다는 것을 표현했죠. 그런데 만약에 비교하고자 하는 대상이 3명 이상일 경우에는 비교급 대신에 최상급을 사용해야 합니다. 그래서 최상급은 3명 이상이 있는 그룹에서 어느 한 명이 가장 뛰어날 때 이때 사용이 되는데요. 예를 들면은 그는 그의 반에서 가장 똑똑해. 이 말은 그의 반의 학생들이 3명 이상인데 그가 가장 똑똑하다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녀는 도시에서 가장 나이가 많아. 이것도 역시 최상급으로 표현되어야 되는 문장이 되겠죠. 간단한 최상급 문장을 보면은 He is the smartest in his class. 그는 그의 반에서 가장 똑똑해. 이런 의미가 되는데요. 자, 그럼 다음 페이지부터 어떻게 최상급 문장을 만드는지 설명하겠습니다. 먼저 형용사나 부사를 최상급으로 변환하는 방법을 설명하겠습니다. 변환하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째는 형용사나 부사 다음에 est를 붙이는 방법이 있고, 두 번째는 이런 단어들 앞에 most를 붙이는 방법이 있습니다. 우리가 비교급을 배울 때 형용사 혹은 부사 다음에 er을 붙이거나 혹은 앞에 more를 붙이는 방법, 이 두 가지를 배웠죠. 근데 최상급은 er 대신에 est, more 대신에 most를 붙이면 되겠습니다. 만약에 형용사나 부사가 일음절이거나 혹은 일부 이음절 단어는 est를 붙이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음절의 의미는 제가 비교급의 첫 번째 영상에서 자세히 설명해 드렸으니까 그 영상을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예를 들어서 fast, 일음절 단어죠. 그래서 est를 붙여가지고 fastest가 되고 가장 빠른 이런 의미가 되겠죠. 다음은 이음절 단어인데요. Y로 끝나는 형용사죠. 예를 들어서 busy. 이 단어는 이음절이면서 y로 끝나니까 y를 i로 고치고 est를 붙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busiest가 되고 가장 빠른 이런 뜻이 되겠죠.
다음은 형용사 혹은 부사 앞에 most를 붙이는 형태죠. 만약에 단어가 이음절 이상일 때 most를 붙이면 되는데요. 이음절 단어는 위에서 설명했듯이 y로 끝나는 형용사를 제외하고 나머지 단어들, 이음절 단어들이 해당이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famous, 이음절 단어죠. 그래서 most famous, 가장 유명한. Important, 삼음절 단어죠. 그래서 most important, 가장 중요한. Interesting, 사음절이죠. Interesting, 사음절 단어. 그래서 most interesting, 가장 흥미로운 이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간단한 최상급 문장을 만들어 보겠는데요. 그는 그의 반에서 가장 빨라. 먼저 그는 가장 빨라 이 부분부터 먼저 해보면은 이 부분은 he is fastest가 되겠죠. 근데 여기서 주의할 사항이 있는데요. 첫 번째는 정관사 the의 문제인데요. 최상급 앞에는 반드시 the를 붙여야 됩니다. 그래서 fastest 앞에 the를 붙여서 he is the fastest 이처럼 표현해야 되는데요. 만약에 the를 안 붙이고 he is fastest처럼 하면은 틀린 문장이 되겠습니다. 정관사 the를 붙이는 이유는 우리가 옛날에 관사에 관련된 영상에서 배웠죠. 어떤 것이 이 세상에서 하나만 존재할 때 그것 앞에 the를 붙이는데요. 예를 들어서 태양과 달은 각각 하나씩만 존재하죠. 그래서 sun과 moon 앞에 the를 붙여서 the sun, the moon 이와 같이 표현했죠. 마찬가지로 위의 예문을 보면은 그의 반에서 가장 빠른 사람은 이 세상에서 오직 그 사람만 존재하죠. 그래서 최상급 앞에는 the를 붙이게 되겠습니다. 두 번째는 최상급 문장에서 비교하는 범위를 지정해 줘야 되는데요. 최상급은 3명 이상의 그룹에서 비교하는 것이니까 이 범위를 반드시 지정해 줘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그는 그의 반에서 가장 빨라. 여기서는 그의 반에서 이 부분이 비교되는 범위가 되겠죠. 그래서 위의 문장은 He is the fastest in his class 이와 같이 표현이 되어야 되고, 그리고 in his class가 비교 범위가 되겠습니다. 최상급 문장을 하나 더 만들어 보겠는데요. 그는 그의 회사에서 가장 중요해. 먼저 그는 가장 중요해 이 부분부터 해보면은 이 부분은 he is most important 이와 같이 표현할 수 있겠죠. 여기서 important는 삼음절 단어니까 most를 붙였죠.
그런데 최상급 표현이니까 most 앞에 반드시 the를 붙여서 the most로 표현했습니다. 그리고 비교되는 범위가 그의 회사니까 문장 끝에 in his company를 붙여가지고 그래서 완성되는 문장은 He is the most important in his company가 되겠습니다. 이 페이지에서는 최상급의 비교 범위를 자세히 설명하겠습니다. 먼저 비교 범위가 장소이거나 집단이면은 전치사 in을 사용하는데요. 예를 들어서 학급에서 혹은 회사에서 혹은 도시에서. 여기서 학급, 회사, 도시라는 것은 어떤 장소도 될 수 있고 어떤 집단도 될 수 있죠. 이렇게 이런 장소나 집단에서 뭔가를 나타내니까 이런 단어들 앞에는 in을 사용하고, 그리고 이런 장소나 집단은 당연히 단수 명사로 표현되어야겠죠. 이런 장소와 집단을 제외한 다른 것은 of를 붙이면 되는데요. 예를 들어서 친구들 중에서, 사람들 중에서. 여기서 친구들, 사람들은 전체 구성원이라고 볼 수 있는데 이런 전체 구성원들 중에서 뭔가를 표현하려는 거죠. 그래서 전체 구성원들 앞에는 of를 사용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전체 구성원들이니까 당연히 복수로 표현되어야겠죠. 먼저 장소 혹은 집단을 나타내는 예문을 보겠는데요. I got 100% on the test. 나는 시험에서 100%를 맞았어. It is the best score. 그것은 최고 점수야. In my class. 나의 반에서. 내가 100점을 맞았는데 이 점수가 반에서 최고 점수라는 의미죠. 여기서 my class는 장소를 나타내는 범위가 되겠죠. 그래서 클래스 앞에 전치사 in이 붙여졌습니다. My grandmother is the oldest person. 나의 할머니는 가장 나이가 많은 사람이야. In the city. 그 도시에서. 그 도시에서 가장 나이가 많은 사람은 나의 할머니란 얘기죠. 여기서 the city는 장소이니까 전치사 in이 사용되었습니다. 자, 다음은 전치사 of를 사용하는 경우인데요. Of 다음에 전체 구성원들을 표현을 했죠. Paul is the smartest. 폴은 가장 똑똑해. Of his friends. 그의 친구들 중에서. 폴이 친구들 중에서 가장 똑똑하다는 그런 의미가 되겠죠. 여기서 of his friends, 그의 친구들 중에서. 그래서 his friends는 전체 구성원들을 나타내죠. 그래서 전체 구성원들인 그의 친구들 중에서, 이런 중에서라는 것을 표현하기 위해서 전치사 of가 사용됐습니다.
Of 대신에 among을 사용할 수 있는데요. 참고로 among의 뜻은 뭐뭐 중에서 이런 의미가 있는데요. 우리가 각각을 구체적으로 하나하나씩 나타내지 않고 전체를 하나로 통틀어서 나타낼 때 이때 우리가 among을 사용할 수 있는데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그의 친구들을 전체 하나로 전체로 나타내니까 of 대신에 among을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I have three books. 나는 세 권의 책을 가지고 있어. These two are quite good. 이 두 권은 아주 좋아. But this one is the best of all. 그러나 이 한 권은 전체 중에서 가장 좋아. 이런 의미죠. 내가 세 권의 좋은 책을 갖고 있는데 그 중에 한 권이 가장 좋다라는 의미가 되겠죠. 여기서 of all 가장 문장의 뒤에 있는 부분이죠. 이 부분은 전체 세 권 중에서 이런 의미가 되겠고 뭐뭐 중에서 이걸 표현하기 위해서 of가 사용되었죠. Yesterday was the happiest day. 어제는 가장 행복한 날이었어. Of the year. 그 해 중에서. 그 해 중에서 어제가 가장 행복했다는 그런 의미가 되겠는데요. 여기서 of the year, 그 해 중에서는 전체 시간을 나타내는 의미가 되겠고, 뭐뭐 중에서 이걸 표현하기 위해서 the year 앞에 of를 사용했습니다. 자, 다음은 불규칙하게 변하는 최상급 단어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지난번에 비교급을 설명할 때 불규칙하게 변하는 비교급 단어들을 설명해 드렸죠. 이 단어들은 최상급 단어 역시 불규칙하게 변하는데요. 예를 들어서 good 혹은 well, 이 단어의 비교급은 better였죠. 근데 이거의 최상급은 the best, 가장 좋은. Bad, 이 단어의 비교급은 worse. 근데 최상급은 the worst, 가장 나쁜. Old의 최상급은 두 가지인데요. The oldest와 the eldest. 먼저 the oldest, 나이가 가장 많은 이런 의미죠. The oldest person in my class is Paul. 나의 반에서 가장 나이 많은 사람은 폴이야. 그런데 the eldest는 가족들 중에서 비교할 때 사용이 되는데요. 다른 사람이 아니라 나의 가족들 안에서 비교할 때 예문을 보면은 My dad is the eldest person. 나의 아빠는 가장 나이가 많은 사람이야. Of my family. 나의 가족 중에서. 이것은 아빠를 가족과 함께 비교했을 때, 다른 사람하고 비교하는 것이 아니라 가족과 함께 비교했을 때 사용되었으니까 eldest가 사용되었습니다. 이번 페이지는 학생들이 자주 질문하는 내용인데요.
질문의 내용이 최상급 앞에 the를 생략할 수가 있는 건지. 이거의 답은 the를 생략할 수가 있는데요. 그런데 조건이 있는데 최상급 다음에 명사가 없을 경우에만 the를 생략할 수가 있습니다. 다시 얘기하면은 최상급 다음에 명사가 있으면은 the를 생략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은 the는 관사잖아요. 그런데 이 관사는 항상 명사 앞에 위치하니까 명사가 없으면은 구태여 붙일 필요가 없는 거죠. 그래서 이거에 관한 예문은 뒷페이지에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 예문은 I got 100% on the test. 나는 그 테스트에서 100점을 맞았어. It is the best score. 이것은 가장 좋은 점수였어. In my class. 나의 반에서. 나의 반에서 100점짜리 내가 맞은 것이 가장 좋은 점수란 얘기죠. 이 뒤에 문장을 보면은 the best가 최상급으로 사용되었고 그리고 score는 점수로서 명사가 됐죠. 그런데 다음 문장을 보시면은 It is the best in my class. 이 두 번째 문장을 다시 쓴 거죠. 여기서 보면은 best 다음에 score라는 명사가 생략이 됐죠. 이럴 때는 best 앞에 the를 사용해도 되고 사용을 안 해도 됩니다. 왜냐면은 최상급 다음에 명사가 없으면은 the를 사용해도 되고 사용을 안 해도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 문장을 보시면은 It is best score in my class. 여기서는 score라는 명사가 뒤에 있죠. 그러니까 최상급에서는 the를 포함시켜야 되는데 best 앞에 the가 없죠. 그래서 이 문장은 틀린 문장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 예문은 My dad is the tallest person. 나의 아빠는 가장 키가 큰 사람인데 of my family. 나의 가족 중에서. 나의 가족 중에서 아빠가 가장 키가 크다는 얘기죠. 이 문장에서는 the tallest는 최상급으로 표현됐고 person은 명사가 되겠죠. 그래서 이 문장을 다시 변형을 하면은 My dad is the tallest of my family. 이 문장은 첫 번째 문장과 비교해서 person이라는 명사를 생략을 했죠. 그래서 the tallest를 써도 되고 혹은 the를 생략해서 그냥 my dad is tallest of my family 이렇게도 관계가 없겠죠. 왜냐하면은 명사가 생략됐으니까. 그런데 my dad is tallest person of my family 하면은 틀리겠죠. 왜냐하면은 명사가 뒤에 있는데 the를 생략을 했으니까 이때는 the를 생략하면 안 되겠죠.
이번 시간에는 최상급 문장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지금까지 보여드린 비교급과 최상급의 영상들을 한 개의 영상으로 총정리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영상에 관련돼서 질문사항 있으면 언제든지 댓글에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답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